<laughs> 왜 저러노? 이거지.
뭐요?
야,
뭐요?
야, 마지막 거 뭐야? 아니, 성시훈 방금 뭐야?
저 이지 이지 이지.
이게 수비지.
와!
오,
씨.
오.
응? 아래.
했자. 야, 방금 호나우지뉴 튕겨 나가지 않았냐?
응.
음, 나이스!
나이스.
아!
방금 마린 소리 났는데?
아이야. 넘어간다.
뛰었어요? 뒤에 뛰었어요? 뒤에 뛰었어? 킹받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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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마,
몰라서.
야, 그렇지!
카카!
이거거든!
뭔 소리야?
야, 근데 카카 커버치 나오는 거 개빠르다.
그러니까 그래서 반격으로
와, 씨.
야, 진짜 카카 미쳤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했는데.
나이스.
했었는데
메리노.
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지금!
지금, 어?
야!
만주키치 득점왕
아!
호날두. 그의 영혼이.
어?
디디 갈겨주면. 오, 제트디.
그자. 그렇지!
나이스! <laughs>
힘의 차이가 느껴지지.
오!
야, 뭔데?
어, 나왔어.
야,
됐다. 와.
야,
야, 침투 좋았다. 웬일이냐? 오! 와, 미쳤다. <laughs>
항상 봤던 그 자리.
매크론.
아우.
이건 또 달라네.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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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야!
뭐야?
와, 페드, 페드리가 있는데?
이거거든.
<laughs> 실측 페드리?